오늘 어떻게 보면은 저의 이제 익산시 발전을 위한 1호 공약 관련해 가지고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익산 시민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은 여러 가지 크고 작은 문제에 직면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우리 익산이 당면한 가장 중대한 과제는 바로 인구 감소입니다. 자랑스러운 익산의 영광을 회복하고 시민들의 자부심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인구 감소에 따른 지방 소멸의 위기에 전방위적으로 대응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에 저 신재용은 익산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기 위한 두 가지 일자리 공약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그것은 바로 익산 소프트웨어 아카데미 설치 및 호남권 스마트 물류센터 구축 및 운영이 바로 그것입니다. 첫째, 익산 소프트웨어 아카데미 설립을 하여서 청년의 꿈을 익산에서 이룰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익산의 청년들을 대상으로 IT 코딩 전문 교육 과정을 수준별로 제공하여 익산에서 직접 웹이나 모바일 어플리케이션 등을 제작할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삼성의 소프트웨어 아카데미 사례처럼 청년이 혁신적인 기술을 습득하도록 하여 지역사회의 특수성과 결합한 고부가가치 산업이 지속적으로 발전할 토양을 만들겠습니다. 산학협력은 익산의 기술 인재를 육성하기 위한 핵심적인 요소입니다. 청년들에게 최신 소프트웨어 기술 교육을 제공하기에 가장 좋은 플랫폼이 바로 대학이기 때문입니다. 원광대학교를 포함한 우리 지역 주요 거점 대학들을 매개로 익산의 청년들이 지역경제를 견인하는 기술 인재로 성장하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 그 인재들이 성장 후에도 익산을 떠나지 않고 계속 눌러앉아서 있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스마트 물류센터 구축 및 유통구조 개선을 통해서 농가 소득을 증가시키고 상생하는 지역경제를 만들겠습니다. 언론에서는 해마다 장바구니 물가가 상승한다고 하지만 막상 농촌 현장의 소득은 크게 개선되지 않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는 유통과정에서 발생하는 고질적인 문제이지만 근본적인 해결책은 여전히 마련되지 않고 있습니다. 익산에 최신 IT 기술이 접목된 스마트 물류센터가 구축되면 익산뿐 아니라 인접지역의 농수산물을 수도권 등의 거대 시장에 보다 더 효율적으로 공급할 수 있을 것입니다. 유통과정이 고도로 전산화됨으로써 익산의 상품이 최종 소비자에게 공급되는 시간과 비용이 줄어들 것입니다. 이는 품질 향상 및 수익성 증대로 이어져서 지역 농산물에 대한 브랜드 가치를 강화시킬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익산에는 고구마, 쌀, 양파 등 많은 특산품이 있습니다. 스마트 물류센터의 도입은 전통적인 1차 산업의 첨단 기술이 도입된 사례로서 장기적으로는 이를 관광산업으로 함께 연계하여서 부가 수익을 창출하겠습니다.
익산의 도시 이미지를 재정립하고 매력적인 투자 대상으로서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스마트 물류센터의 구축 및 운영을 통해 신규 일자리를 구축하겠습니다. 물류, 기술관리 등 다양한 분야에서의 과거 익산에 없었던 새로운 고용기회를 제공하여 청년이 눌러앉는 익산을 구현하겠습니다. 새로운 미래는 한 번에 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지방소멸의 거대한 파도 앞에 우리는 다음 세대를 위한 희망의 내일을 준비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해답은 분명 청년에게 있다고 저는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30만 익산의 영광을 재현하기 위해 저 신재용은 젊음을 바쳐서 공부하고 실험하였던 최첨단 IT 기술로 고향 익산을 청년의 일터로 만들어내고야 말겠습니다. 오늘 제시해드린 두 가지 공약, 익산 소프트웨어 아카데미 설립과 스마트 물류센터 구축을 당선과 동시에 조속히 추진하여 다시 30만 익산, 청년이 눌러앉는 젊은 도시 익산을 기필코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전북일보 송승욱 기자인데요.
네.
그 소프트웨어 아카데미 그리고 스마트 물류센터 둘 다 이제 오프라인으로 구축이 된다고 이해가 되는데요.
네.
구축하고 조성하는 데 소요되는 예산 규모하고 재원 확보는 어떻게 하실 것인지 좀 구체적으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예. 일단은 구축 관련해가지고 소프트웨어 아카데미 같은 경우에는 50억 정도의 규모로서 이제 편성이 될 것이라고 이제 생각을 하였습니다. 왜냐하면은 소프트웨어 아카데미가 그냥 단순하게 교육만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지역 대학과 연계를 해야 되고, 소프트웨어 교육을 중점적으로 받을 때 이 학생들에게, 이 청년들에게 계속해서 생활할 수 있는 생활지원금을 주게 되는 그런 공약이거든요. 왜냐하면 삼성 소프트웨어 아카데미 같은 경우에도 월 100만 원의 교육비를 제공하고 9시부터 6시까지 집중적으로 교육을 해서 거의 6개월 1년 동안 청년들을 가르칩니다. 그 기술을 이제 집약적으로 이제 통해 가지고 하기 때문에 이 교육생들에게도 돈을 지급해야 돼서 50억 규모로 이제 생각을 하고 있고요. 물류센터 같은 경우에는 현재 규모를 확정하지는 않아, 물류를 정확하게 확정하지 않아서 예산 규모를 정확하게 집행을 하지는 않았습니다. 다만 오산면에 설치를 하여 가지고 지역 농산물들이 이제 집중이 되고 스마트 물류센터를 구축하여 가지고 좀 뭔가 획기적으로서 지역을 선도할 수 있는 공약으로 자리매김하게 좀 노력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제 스마트 물류센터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몇 가지만 설명 더 드려도 될까요?
네.
예, 이 경우에는 사실 지금 어떻게 보면은 맨 땅에 그냥 바로 짓겠다는 그런 것은 아닙니다. 왜냐면은 우리 익산 지역의 농수산물이 결국 판마루라는 그런 상품으로 해서 서울 지역에서 하나로마트에서 이제 뭔가 판촉 행사를 벌이거나 그렇게 했었던 사례들이 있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우리 지역의 농축협과의 연계를 통해 가지고 센터를 구축하는 것이 아마 우선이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물류센터나 이런 것들이 설립이 되려면은 결국에는 이제 많은 시간이 걸릴 것이고 그 시간 동안에 허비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는 사실 우리가 국비나 국도비 예산을 이제 매칭 사업으로 해가지고 하는 것만에만 의존하지 않고 쿠팡이나 이제 마켓컬리처럼 수도권 점유율이 계속해서 높아지는 그런 민간 대형 민자기업을 이제 유치를 해가지고 결국 물류센터를 설립하는 것과도 연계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현재 쿠팡센터 같은 경우에는 광주에만 집중적으로 있고 익산 지역이나 이런 곳은 집중적으로 없어가지고 저희가 수도권에서는 하루 배송으로 혹은 다음날 로켓 배송으로 받아볼 수 있는 그런 상품들이 우리 익산 지역에서는 바로 받아볼 수 없는 그런 상품들이 많은 것이 현실입니다. 이런 것을 통해서 그런 것을 이제 좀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한 교육인재 관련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익산역이 교통의 요충지입니다. 어떤 기차편은 53분이면은 익산에서 광명까지 가고 용산까지도 1시간 10분 안팎으로 다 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기에 이제 좋은 수준 높은 강사님들이 계속해서 머무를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제공할 수도 있고요. 또한 청년들이 교육을 하고 실습을 나가고 하는 환경들을 결국 중앙동이나 신동의 교육센터를 크게 설립해서 거기서 교육을 계속해서 받고 필요하면은 원광대학교나 전북대학교 특성화 캠퍼스와 연계하여서 진행할 수 있는 그런 방안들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세계로컬 타임즈의 조주연 기자입니다.
네.
청년 고용 기회 관련해서 말씀이 나오셔서 좀 말씀을 여쭤보겠습니다.
네.
어제 지역 모 언론에서 익산 지역에 있는 청년 기준 연령을 늘려야 한다는 취지의 보도가 나왔습니다.
예.
물론 이제 정부에서 기준을 갖는 청년의 기준 나이와 지자체에서 임의대로 하는 청년의 나이가 다른 경우가 종종 있긴 합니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부 사업의 경우 정부의 나이 제한 때문에 지역에서 청년의 나이가 이제 39세, 35세 이렇게 좀 위축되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만약에 이제 입법기관으로 나중에 당선이 되신다면 이 정부의 청년 나이
네. 네. 네.
네.
대통령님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신지 말씀 좀 부탁드립니다.
사실 정부와 이제 지자체의 청년 나이 기준이 다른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아마 정부에서는 만 34세 이하의 청년들로 이제 지정을 하고 있고, 일부 지자체에서는 만 39세 혹은 만 45세 정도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조사한 바에 따르면 2021년 기준으로 익산시의 청년 인구, 그러니까 이제 20세부터 39세까지를 조사를 했었는데 총 6만 2천 명 정도가 되는 것으로 파악을 하고 있었습니다. 사실 저희 이제 익산시 인구가 이 정도 있는데 청년 인구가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고, 그 청년에게만 사업이 집중되다 보면은 제가 말을 했었던 오늘 익산 소프트웨어 아카데미나 아니면 스마트 물류센터의 청년 일자리 확대 이런 것에 있어서 혜택을 받지 못하는 그런 경우들이 생겨날 것이라고 우려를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저는 이러한 것이 이제 청년의 그런 나이로 인해서 시민께서는 청년의 나이가 아니니 뭔가 이 사업의 대상자가 아니십니다라고 그렇게 딱 잘라 하는 것이 아니라 일정대로 이제 비율을 둬가지고 누구나 익산 시민이라면은 교육을 제공받을 수 있고, 혹은 스마트 물류센터의 그런 일자리 창출 관련해가지고도 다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청년 나이를 임의적으로 조정해가지고 청년 사업의 수혜자로 확장시키는 것보다는 모두를 뭔가 배제하지 않고 다 같이 일을 할 수 있고 교육을 받을 수 있는 사람들을 더욱더 포용하고 화합하는 그런 자세로 임하는 것이 더욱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